먼저 국민의례를 하겠습니다. 국기에 대하여 경례! 바로 모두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네, 지금부터 제이십삼 차 수석보좌관 회의를 시작하겠습니다. 대통령께서 모두 말씀을 하시겠습니다.
네. 다음 이번 주말부터 설 연휴가 시작됩니다. 어, 우리 공직자 여러분들은 설 연휴가 기대가 됩니까? 제가 말씀드렸죠. 공, 공, 우리 같은 사람들한테는 휴가도 없고 주말도 없고 퇴근도 없다. 제가 이런 얘기하면 또 갑질한다, 뭐, 뭐 직장과 뭐 가정은 구분해라, 뭐 퇴근 시간 다음에 문자 보내지 마라, 막, 뭐 그것도 일리 있는 지적이긴 합니다. 그런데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는 공무원도 공무원 나름이다. 뭐 일선 동사무소 주민센터 직원이나 이런 경우하고 또 국가의 운명을 책임지고 있는 여러분하고는 좀 다르죠. 우리는 좀 다릅니다. 자, 농담처럼 얘기하지만 눈 뜨면 출근이고 눈 감으면 자면, 잠들면 퇴근이지 뭐 그 사이에 휴일 휴가가 어디 있습니까? 에너지 소모가 많긴 하겠지만 우리 손에 나라의 운명이 달렸다. 우리 오천이백만 국민들의 삶이 달려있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기 바랍니다. 대신 우리 비서실장께서 보상은 잘해드리세요. <laughs> 에, 어제 충주에 가서 그린, 그냥 드림 사업을 돌아보고 또 시장에서 우리 국민들께서 어떤 상황인지를 조금 들여다봤습니다. 그냥 드림 사업은 일부에서 우려하는 것과 달리 취약계층의 최소한의 안전 매트로서 그 역할을 충실하게 잘하고 있다라고 확인하게 됐습니다. 뭐 일부에서 처음 이 사업 시작했을 때 벤츠 타고 와서 다 집어가면 어떡하냐 뭐 이런 걱정들을 했는데 현장에서 그런 상황은 전혀 발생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다양한 복지 체계를 우리가 가지고 있지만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발생할 수 있는 사각지대를 보다 촘촘하게 메우기 위한 취지인 만큼 꼭 해당 지역 주민들이 아니더라도 차별하지 말고 다 지급해 주시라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것도 아예 정부 차원에서 방침으로 그렇게 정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뭐 외국인이든 그 지역에 안 살다가 지나가는 사람이든 또 주민등록이 말소된 사람이든 굳이 그걸 차별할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이건 뭐 복지정책이라기보다는 최소한의 생존 조건을 만들어주는 거니까 지역 차별을 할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시장에 갔더니 우리 국민들께서 여전히 물가 걱정 또 매출 걱정을 많이 하셨습니다. 역시 뭐 주, 주식이나 이런 데에 대한 관심도 많으신데 그게 아직 현장에 많이 전이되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어제 민생물가 특별관리 티에프가 가동됐습니다. 할인 지원 또 비축 물량 공급 같은 단기 대책뿐만 아니라 특정 품목들의 그 담합, 독과점 같은 불공정 거래에 대해서도 철저하게 감시해야 될, 될 것입니다. 또 유통 단계별 구조적인 문제점을 점검하고 개선하는 선제, 선제적 조치까지 물가 관리를 위해서 최선을 다해주기 바랍니다. 아, 그리고 전에 한번 국무회의 때 제가 지적을 했던 것 같은데, 이제 물가 관리를 위해서 할당 관세, 그러니까 관, 특정 품목의 관세를 대폭 낮춰가지고 싸게 수입해서 싸게 좀 공급을 하라고 했더니 그 허가받은 업체들이 싸게 수입해가지고 그냥 정상가로 팔아서 물가를 떨어뜨리는 데는 전혀 도움이 안 되고 오히려 국민들 세금으로 부당하게 이익을 취하는 경우가 있었던 것 같은데, 어떤 정책을 할 때 이런 틈새, 악용의 소지를 철저하게 봉쇄하고 또 실제 그런 일이 벌어지면 엄정하게 책임을 물어서 다시는 그런 일이 생기지 않게 조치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최근에 교복 구입비가 육십만 원에 육박한다고 해요. 제가 시장을 하고 있을 때는 삼십만 원 정도였는데 어느 틈에 육십만 원에 육박한다고 합니다. 부모님들의 뭐 등골 브레이커라고 얘기한다고도 하네요. 개학을 앞두고 있는 만큼 이 교복 가격들의 적정성 문제에 대해서도 한번 살펴주면 좋겠습니다. 대체적으로 해외에서 수입하는 것들이 많은데 그게 그렇게 비싸게 받는 게 온당한지, 또 만약에 그런 문제들이 있으면 이걸 어떻게 대책을 세울지 한번 검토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한, 그 생각도 했었는데 교복 생산자 협동조합 같은 걸 만들어서 어차피 대부분 교복을 무상 지급하고 있는 상황이라 에, 업체들한테 돈을 대주는 게 아니고 생산 자체를 아예 협동조합 형태로 만들어서 국내 일자리도 만들고 가급적 소재도 국산을 사용하도록 하면 국내 산업 발전에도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봤는데 그 타당성이 있는지도 한번 검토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주 말씀드리는데 국정의 제일 원칙은 국민의 삶을 바꾸는 것입니다. 그리고 정책 성과는 국민의 삶 속에서 현장에서 비로소 확인되는 것입니다. 물가관리 담당자들은 책상에서 통계로 보고받는 것도 중요한데 이를 넘어서서 직접 현장에서 확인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행정의 현장성이라고 하는 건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다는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립니다. 오늘 회의 주제는 우리 정부의 국정 철학을 잘 보여주는 소확행 정책입니다. 작지만 확실하게 할 수 있는 그런 정책들입니다. 뭐 인공지능 정책이나 또 케이문화관광 같은 미래 성장 동력을 만드는 것도 중요합니다. 그러나 거기에 덧붙여서 우리 사회의 구조적 문제를 개혁하는 것들 중에 중요하지 않은 게 없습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우리 국민들의 삶을 현장 속에서 작더라도 빠르게 많이 개선하는 것입니다. 크고 또 어렵고 많은 시간이 소요되는 거대 의제에만 함몰되지 말고 작지만 빠르게 국민들의 삶을 구체적으로 바꿀 수 있는 과제를 신속하게 발굴하고 또 집행하는 게 중요합니다. 국민들의 행복은 일상 속에서 체감돼야 됩니다. 음, 지표나 뭐 숫자가 아무리 바뀌어도 삶 속에서 체감되지 않으면 아무것도 아닌 거죠. 작지만 빠르게, 확실하게, 충실하게 해나가면 좋겠습니다.
어, 명절인데 공공서비스가 원활하게 작동하도록 많은 것들을 챙겨야 합니다. 경찰, 소방, 군인 같은 안보 치안 분야, 또 국민의 생명을 지키는 의료, 방역 분야, 명절 이동을 지원하는 교통, 수송 분야 등등 많은 영역에서 수많은 공직자들과 또 우리 국민들께서 고생하고 계십니다. 명절 연휴도 반납하고 국민의 일상을 챙기기 위해서 헌신하시는 그 많은 분들에 대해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우리 사회는 겉으로 보면 여러 가지 문제들이 있어 보이고 뭐 부정하고 부조리한 것들이 많아 보이지만 또 자세히 들여다보면 보이지 않는 곳에서 자기 본분을 충실하게 이행하는 훌륭한 분들이 압도적으로 많습니다. 그래서 우리 사회가 발전하는 거죠. 그리고 특히 이런 과정 속에서는 특별한 희생을 치르는 분들이 계십니다. 특별한 헌신을 하는 분들도 계신데 이분들에게 대해서 보답을, 보상을 또 대우를 확실하게 좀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뭐 어려운 시기이긴 한데 우리 국민 여러분께서도 이번 명절은 좀 희망적으로 행복하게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네.
네, 언론인 여러분의 협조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